노란 메모지 위의 유령, 한 소녀의 마지막 유언장. 천구백팔십오 년 오월 삼십일 일 켄터키의 하늘은 평화로운 저녁 노을로 물들고 있었다. 렉싱턴 카운티의 한적한 주택가 스미스 가족의 집은 여느 때와 다름없는 고요함 속에 잠겨 있었다. 집안에서 창밖을 내다보던 밥 스미스 씨의 눈에 익숙한 딸의 차가 집 앞 진입로로 들어서는 것이 보였다. 그의 열일곱 살 딸 샤론, 샤리 페이 스미스. 친구들과의 파티를 마치고 막 집으로 돌아온 참이었다. 밥은 곧 딸의 밝은 목소리가 집안을 가득 채우리라 생각하며 부드러운 미소를 지었다. 샤리의 차는 집 앞 우편함 옆에 멈춰섰다. 그녀가 차에서 내려 우편함을 확인하는 짧은 순간. 그것은 너무나도 일상적인 풍경이었다. 하지만 그 일상에 균열이 가기 시작했다. 밥은 창가에서 눈을 떼고 다른 일을 보기 시작했다. 그러나 몇 분이 지나고 십 분이 지나도 딸은 집으로 들어오지 않았다. 이상한 불안감이 그의 심장을 옥죄기 시작했다. 보통 때라면 우편물을 확인하고 곧장 집으로 뛰어들어왔을 딸이었다. 샤리? 밥은 현관문을 열고 밖으로 나섰다. 어스름이 내려앉기 시작한 공기는 서늘했다. 딸의 차는 여전히 우편함 옆에 서 있었다. 하지만 무언가 잘못되어 있었다. 자동차 엔진은 꺼지지 않은 채 희미한 소음을 내고 있었고 운전석 문은 활짝 열려 있었다. 마치 누군가 아주 급하게 차에서 내린 것처럼. 그는 서둘러 차로 다가갔다. 조수석에는 샤리의 지갑과 당시로서는 최신 기기였던 휴대폰이 그대로 놓여 있었다. 하지만 샤리의 모습은 어디에도 보이지 않았다. 샤리, 어디 있니? 밥의 외침은 저녁의 고요함 속으로 공허하게 흩어졌다. 그는 우편함 주변을 샅샅이 뒤졌다. 흙 위에는 여러 사람의 발자국이 어지럽게 찍혀 있었다. 샤리가 차에서 내려 우편물을 확인하는 순간 누군가 그녀를 덮쳤다는 끔찍한 상상이 그의 머릿속을 스쳤다. 시간은 속절없이 흘러갔다. 아내와 함께 딸의 이름을 부르며 주변을 헤맸지만 돌아오는 것은 침묵뿐이었다. 마침내 절망의 그림자가 짙게 드리워졌을 때 스미스 부부는 렉싱턴 카운티 경찰서에 전화를 걸었다. 그들의 삶을 송두리째 바꿔놓을 악몽의 서막이었다. 경찰은 즉시 현장에 도착했다. 현장은 스미스 씨가 본 그대로였다. 모든 정황은 명백한 납치 사건을 가리키고 있었다. 경찰은 우편함 주변의 발자국들을 통해 샤리가 저항했거나 혹은 갑작스런 습격을 받았을 것이라 추측했다. 렉싱턴 지역에서 꽤 알려진 유지였던 스미스 가문의 배경 때문에 경찰은 초기에 이 사건을 돈을 노린 몸값 요구 납치 사건으로 판단했다. 대규모 수색작전이 시작되었다. 경찰견과 헬리콥터, 수백 명의 자원봉사자들이 동원되어 인근 숲과 들판을 샅샅이 뒤졌지만 샤리의 흔적은 어디에서도 발견되지 않았다.
샤리 페이 스미스는 단순한 십칠 세 소녀가 아니었다. 그녀는 모두에게 사랑받는 아이였다. 성실하고 아름다웠으며 재능이 넘쳤다. 학교에서는 우등생이었고 친구들 사이에서는 분위기 메이커였다. 그런 그녀의 갑작스런 실종 소식은 지역사회 전체를 충격과 불안에 빠뜨렸다. 시간은 희망을 좀먹으며 흘러갔다. 가족들은 뜬 눈으로 밤을 지새우며 전화벨이 울리기만을 애타게 기다렸다. 범인이 누구든 제발 돈을 요구해 주기를, 그래서 딸의 생사를 확인할 수 있기만을 간절히 바랐다. 그리고 며칠 후 그토록 기다리던 전화가 걸려왔다. 수화기 너머에서는 기계로 변조된 듯한 기괴한 목소리가 들려왔다. 낮고 거친 톤의 남성이었다. 경찰의 예상대로 그는 샤리를 납치한 범인이었다. 하지만 그의 첫마디는 가족들을 혼란에 빠뜨렸다. 미안하게 됐습니다. 사과였다. 협박도 돈 요구도 아니었다. 혼란스러워하는 가족들에게 남자는 자신이 샤리를 데리고 있다는 증거를 대기 시작했다. 그는 샤리가 실종 당일 입고 있던 옷을 정확하게 묘사했다. 그리고는 태연하게 말했다. 샤리는 잘 지내고 있으며 밥도 잘 먹고 지금 자신과 함께 티비를 보고 있다고. 그의 말은 현실감이 없었다. 마치 지옥의 문턱에서 걸려온 안부전화 같았다. 가장 이상한 점은 몸값에 대한 언급이 전혀 없다는 것이었다. 남자는 그저 다음 날 아침 가족들에게 편지가 도착할 것이라는 말만 남긴 채 전화를 끊었다. 스미스 가족과 경찰은 이 기이한 전화에 잠시나마 희망을 품었다. 범인이 최소한의 대화를 시도하고 있고 샤리가 아직 살아있다는 증거를 보여주었기 때문이다. 어쩌면 그는 돈을 요구하기 전에 가족들을 심리적으로 압박하려는 것일지도 모른다고 생각했다. 다음 날 아침 범인의 말대로 편지가 도착했다. 경찰은 스미스 씨 집 주소로 배달된 편지를 조심스럽게 회수했다. 봉투 안에는 노란색 메모지 두 장이 들어있었다. 그리고 그 위에는 가족들이 그토록 그리워하던 샤리의 필체로 글씨가 쓰여 있었다. 하지만 그 내용은 가족들의 마지막 희망마저 산산조각 내버렸다. 편지의 제목은 마지막 유언과 소원이었다. 열일곱 살 소녀가 꾹꾹 눌러 쓴 글씨에는 가족과 친구들을 향한 사랑이 절절하게 담겨 있었다. 그녀는 자신의 영원한 떠남에 대해 사람들이 너무 슬퍼하지 않기를 바랐다. 부디 이 일이 엄마 아빠의 삶을 망치게 두지 마세요. 모두들 계속해서 살아가려고 노력해 주세요. 저는 언제나 여러분을 따라다니며 곁에 있을 거예요. 그것은 살아있는 사람이 쓴 편지가 아니었다. 자신의 죽음을 예감하고 남겨질 사람들을 위로하는 마지막 인사였다. 스미스 부부는 딸의 필체를 확인하는 순간 무너져 내렸다. 편지지에 떨어진 눈물 자국이 아직 마르지 않은 듯 선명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밥 스미스 씨는 딸이 아직 살아있을 것이라는 실낱 같은 희망을 놓지 않았다. 어쩌면 범인이 강요해서 쓰게 한 것일지도 모른다고 그는 스스로를 필사적으로 위로했다. 편지는 즉시 사우스캐롤라이나 범죄수사국의 문서 분석 전문가들에게 보내졌다. 그들은 범인이 남겼을지 모를 아주 작은 단서라도 찾아내려 애썼다. 지문, 머리카락, 섬유 조각, 종이에 남은 미세한 흔적까지. 하지만 편지는 너무나도 깨끗했다. 범인은 흔적을 남기지 않는 치밀하고 교활한 자였다. 바로 다음 날 납치범에게서 다시 전화가 걸려왔다. 이번에 그의 요구는 더욱 기이했다. 그는 스미스 가족과 경찰에게 샤리를 찾는 수색을 중단하라고 요구했다. 그러면서 샤리는 여전히 건강하며 곧 풀어줄 것이라는 암시를 던졌다. 가족들의 가슴에 다시 희미한 희망의 불씨가 피어올랐다. 하지만 그의 다음 말은 그 불씨를 차갑게 꺼뜨렸다. 이제 샤리의 육체, 정신, 감정, 그리고 영혼까지 모두 나의 일부가 되었소. 이제 우리의 영혼은 하나요. 그것은 소유욕에 가득 찬 악마의 속삭임이었다. 이 말에 수사관들은 불길한 예감에 휩싸였다. 범인은 단순한 납치범이 아니었다. 그는 피해자를 인격체가 아닌 자신의 소유물로 여기는 극도로 위험한 정신상태의 인물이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곧 풀어지겠다는 그의 말은 절망에 빠진 가족들에게는 유일한 동아줄이었다. 그들은 딸이 살아 돌아오는 모습만 볼 수 있다면 무엇이든 할 수 있었다. 샤리가 실종된 지 오 일째 되는 날, 범인은 다시 전화를 걸어 샤리의 어머니와 언니를 바꿔달라고 요구했다. 그는 마치 가족의 일원인 것처럼 그들과 대화를 나누었다. 그리고 다음 날 아침 또다시 전화벨이 울렸다. 이번에 그는 마침내 장소를 알려주었다. 그는 특정 주소를 알려주며 그곳으로 가보라고 했다. 스미스 가족은 드디어 범인이 약속을 지키는 것이라 생각하며 기쁨에 휩싸였다. 경찰은 즉시 그가 알려준 장소로 출동했다. 하지만 그곳에서 그들을 기다리고 있었던 것은 재회의 기쁨이 아니었다. 지독한 절망과 비극의 현장이었다. 버려진 시골집 근처 숲속에서 샤리의 시신이 발견되었다. 마지막으로 목격되었을 때 입었던 옷을 그대로 입은 채 이미 부패가 상당히 진행된 상태였다. 모든 희망은 산산조각 났다. 범인이 가족과 경찰을 데리고 놀았던 며칠간의 잔인한 연극은 막을 내렸다. 부검 결과는 더욱 충격적이었다. 샤리는 납치된 지 불과 열두 시간 만에 질식사한 것으로 밝혀졌다. 그녀는 그 마지막 유언장을 쓴 직후 살해당했을 가능성이 높았다. 범인이 그동안 걸어왔던 모든 전화, 샤리가 살아있다는 거짓말, 곧 풀어주겠다는 헛된 희망은 모두 시간을 벌기 위한 기만술이었던 것이다. 그는 시신이 충분히 부패하여 자신에게 불리한 증거들이 사라지기를 기다렸던 것이다. 수사관들은 전율했다. 그들은 지금껏 상대해 본 적 없는 인간의 감정을 가지고 노는 지능적이고 악랄한 살인마와 마주하고 있었다.
수사팀은 처음부터 녹음해두었던 범인의 목소리를 다시 분석하기 시작했다. 기계로 변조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기저에 깔린 거칠고 낮은 톤은 젊고 교육받은 남성의 목소리로 추정되었다. 특히 음성 변조 장치를 사용했다는 점에서 범인이 전자 분야에 대한 지식이 있을 것이라는 결론을 내렸다. 두 번째 통화부터 경찰은 발신지 추적을 시도했다. 천구백팔십 년대의 기술적 한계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범인이 렉싱턴 시내의 한 공중전화 부스에서 전화를 걸었다는 사실을 알아냈다. 하지만 발신지를 특정하고 현장에 도착하기까지 최소 십오 분이 걸렸다. 경찰이 헐레벌떡 현장에 도착했을 때 전화 부스는 텅 비어 있었고 범인은 이미 연기처럼 사라진 후였다. 그의 모든 통화는 사전에 철저히 계획된 것이었다. 일 분 일 초까지 계산하여 경찰이 도착하기 직전에 사라지는 유령 같은 존재였다. 샤리 스미스의 장례식이 끝난 후 마을 전체가 슬픔에 잠겨 있을 때 범인에게서 또다시 전화가 걸려왔다. 이번에는 조롱과 도전으로 가득 차 있었다. 그는 마치 한편의 공포영화를 해설하듯 자신의 범행 과정을 상세하게 묘사했다. 총으로 샤리를 위협하고 납치하여 강간한 후 머리 전체를 강력 접착 테이프로 감아 질식시켰다고 태연하게 설명했다. 딸의 끔찍한 마지막 순간을 듣는 것은 스미스 가족에게는 고문과도 같았다. 하지만 그들은 수사에 도움이 될까 싶어 이를 악물고 수화기를 붙들었다. 범인의 목소리를 한마디라도 더 녹음하고 그의 심리를 파악하기 위해 고통을 감내했다. 그러나 이 끔찍한 통화 역시 수사에 결정적인 단서를 제공해주지는 못했다. 사건은 미궁에 빠지는 듯했다. 범인은 더 이상 전화를 걸어오지 않았다. 렉싱턴 지역은 보이지 않는 살인마의 공포에 휩싸였다. 사람들은 해가 지면 외출을 삼갔고 아이들을 집 밖으로 내보내지 않았다. 모두가 다음 희생자가 누가 될지 모른다는 불안감에 떨었다. 그리고 천구백팔십오 년 유월 십사 일 샤리의 죽음으로부터 몇 주가 지난 어느 날 스미스가에 다시 전화가 걸려왔다. 수화기 너머에서는 익숙한 그 기계 변조음이 흘러나왔다. 하지만 이번에 그가 언급한 이름은 샤리 스미스가 아니었다. 데브라 메이 헬믹. 경찰은 즉시 데브라 메이 헬믹이라는 이름을 추적했다. 그녀는 겨우 아홉 살 난 어린 소녀였다. 이웃들의 증언에 따르면 데브라가 다른 아이들과 함께 집 앞에서 놀고 있을 때 낯선 차 한 대가 급정거하더니 한 남자가 내려 순식간에 아이를 끌고 차에 태워 사라졌다고 했다. 모든 것이 너무나 순식간에 일어나 누구도 제대로 반응할 틈이 없었다.
샤리 때와 마찬가지로 범인은 며칠 후 전화로 특정 장소를 알려주었다. 경찰이 그곳으로 달려갔을 때 그들을 기다린 것은 또다시 며칠 동안 방치되어 부패한 어린 소녀의 시신이었다. 데브라의 가족은 집에 전화가 없었기 때문에 범인은 이번에는 스미스 가족에게 전화를 걸어 자신의 작품을 과시하는 대담함을 보였다. 수사관들은 이제 명확히 깨달았다. 그들은 경찰을 조롱하고 살인을 즐기는 연쇄살인마를 쫓고 있었다. 범죄심리 분석가들은 범인의 행동 패턴을 분석하여 그의 윤곽을 그리기 시작했다. 범인은 이십 대에서 삼십 대 사이의 백인 남성일 가능성이 높으며 심각한 행동장애나 인격장애를 겪고 있을 수 있다. 알코올 중독자일 수도 있으며 특히 살인에 대해 이야기할 때 흥분하는 경향을 보이는 사이코패스적 성향을 가졌을 것이라 추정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은 추측일 뿐 수많은 용의자를 특정할 수는 없었다. 이제 그들은 경찰을 조롱하고 살인을 즐기는 연쇄살인마를 쫓고 있었다. 범죄심리 분석가들은 범인의 행동 패턴을 분석하여 그의 윤곽을 그리기 시작했다. 범인은 이십 대에서 삼십 대 사이의 백인 남성일 가능성이 높으며 심각한 행동장애나 인격장애를 겪고 있을 수 있다. 알코올 중독자일 수도 있으며 특히 살인에 대해 이야기할 때 흥분하는 경향을 보이는 사이코패스적 성향을 가졌을 것이라 추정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은 추측일 뿐 수많은 용의자를 특정할 수는 없었다. 수사는 다시 벽에 부딪혔다. 사건의 책임 수사관이었던 미키던 경관은 깊은 좌절감에 빠졌다. 그들의 손에 쥐어진 유일한 물리적 증거는 범인이 보낸 샤리의 마지막 유언장뿐이었다. 그는 수사본부 사무실에 처박혀 몇 날 며칠을 그 노란 메모지 두 장만 뚫어지게 쳐다보았다. 지문도 머리카락도 아무것도 나오지 않은 저주받은 종이조각. 그러던 어느 날 던 경관은 불현듯 새로운 가능성에 눈을 떴다. 그는 편지지가 메모지 묶음에서 뜯겨 나온 것이라는 점에 주목했다. 만약 샤리가 이 편지를 쓸 때 이 종이 바로 위에도 다른 메모지가 있었다면? 그리고 그 위에 누군가 무언가를 썼다면? 펜의 압력 때문에 샤리가 쓴 편지지 위에 희미한 자국이 남아있을 수도 있었다. 아분이었다. 그것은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시도해 볼 만한 마지막 희망이었다. 던 경관은 즉시 문서 분석팀에 이 아이디어를 전달했다. 분석팀은 특수 조명과 정전기 감지 장비를 사용하여 편지지를 샅샅이 훑기 시작했다. 그리고 마침내 그들은 희미하게 눌린 자국들의 형태를 찾아내는 데 성공했다. 그것은 기적과도 같았다. 희미한 흔적들을 복원하자 두 가지 목록이 나타났다. 하나는 식료품 구매 목록이었고 다른 하나는 비상시에 연락할 전화번호 목록이었다. 특히 전화번호 목록 중 한 개가 비교적 선명하게 보였다. 총 열 자리 숫자 중 아홉 자리가 명확했고 마지막 한 자리는 불분명했다. 하지만 수사관들에게는 그것으로 충분했다. 이제 그들은 영부터 구까지 총 열 개의 번호만 확인하면 되었다. 드디어 유령 같던 범인의 꼬리가 잡히기 시작한 것이다.
수사팀은 극도의 긴장감 속에서 열 개의 전화번호로 차례차례 전화를 걸기 시작했다. 그들은 전화를 받는 사람에게 혹시 사우스캐롤라이나에 아는 사람이 있는지 물었다. 무의미한 통화가 몇 차례 이어진 후 마침내 한 남자가 대답했다. 자신의 부모님이 사우스캐롤라이나에 살고 있으며 그들의 집이 샤리 스미스의 집에서 불과 이십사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있다고 말했다. 그의 아버지 이름은 앨리스 셰퍼드, 나이는 오십 세, 직업은 전기 기술자였다. 심장이 멎는 듯한 순간이었다. 수사팀은 즉시 셰퍼드 씨의 통화 기록을 조회했다. 결과는 충격적이었다. 샤리가 납치된 이후 스미스가로 걸려왔던 몇몇 협박 전화가 바로 셰퍼드 씨의 집에서 발신된 것으로 확인되었다. 마침내 범인의 소굴을 찾아낸 것이다. 경찰은 즉시 앨리스 셰퍼드 씨의 집으로 출동했다. 경찰의 갑작스런 방문에 셰퍼드 씨는 당혹감을 감추지 못했다. 그는 아들의 전화번호가 왜 샤리의 편지지에 남겨져 있는지 전혀 설명하지 못했다. 더군다나 샤리가 실종되었을 당시 그와 그의 아내는 멀리 여행을 가 있었고 명백한 알리바이를 가지고 있었다. 군복무 중이던 아들 역시 용의선상에서 제외되었다. 셰퍼드 가족은 총 세 명, 하지만 세 명 모두 범인이 아니었다. 그런데 왜 모든 증거는 이 가족을 가리키고 있는가? 사건은 더욱 복잡하게 꼬이는 듯했다. 수사관들은 마지막 방법을 시도하기로 했다. 그들은 범인의 목소리가 담긴 녹음 테이프에서 기계 변조 효과를 최대한 제거한 후 셰퍼드 가족에게 들려주었다. 테이프에서 거친 남자의 목소리가 흘러나오는 순간 앨리스 셰퍼드 씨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다. 그는 떨리는 목소리로 외쳤다. 이건, 이건 래리 진 벨의 목소리입니다. 래리 진 벨. 그는 셰퍼드 씨의 가게에서 일하는 전기 수리공이었다. 그리고 셰퍼드 부부가 휴가를 떠난 동안 그들에게 집을 봐달라는 부탁을 받았던 사람이었다. 셰퍼드 씨는 집을 맡기면서 비상 연락망으로 아들의 전화번호를 포함한 목록을 메모지에 적어 벨에게 건네주었다. 바로 그 메모지였다. 수사관들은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다. 모든 퍼즐 조각이 맞춰지는 순간이었다. 샤리는 납치된 후 벨이 머물고 있던 셰퍼드 씨의 집으로 끌려갔다. 그리고 그곳에서 벨은 셰퍼드 씨가 남긴 메모지 묶음을 발견했다. 그는 샤리에게 유언장을 쓰도록 강요했고 샤리는 비상 연락망이 적힌 메모지 바로 다음 장에 마지막 편지를 썼던 것이다. 그 때문에 셰퍼드 씨 아들의 전화번호가 아픈으로 남게 된 것이다.
셰퍼드 씨는 뒤늦게 떠오른 기억에 몸소리를 쳤다. 휴가를 마치고 공항에 도착했을 때 마중 나온 벨이 유난히 샤리 스미스 납치 사건에 대해 계속해서 이야기했던 것을 기억해냈다. 당시에는 그저 지역의 큰 사건에 대해 관심을 보이는 것이라고만 생각했다. 그 후 며칠 동안 벨은 수염도 깎지 않고 눈에 띄게 체중이 줄었으며 신경질적인 모습을 보이는 등 이상 행동을 보였다. 하지만 셰퍼드 씨는 감히 자신의 직원이 그 끔찍한 살인마일 것이라고는 상상조차 하지 못했다. 경찰은 셰퍼드 씨의 집을 정밀 수색했다. 그리고 욕실에서 금발 머리카락 육 가닥을 발견했다. 현미경 분석 결과 이 머리카락은 샤리 스미스의 머리카락 구조와 일치했다. 또한 샤리의 유언장이 담긴 편지 봉투에 붙어있던 우표는 셰퍼드 씨 집 서랍에 있던 우표 묶음과 동일한 종류로 확인되었다. 모든 증거가 한 사람, 래리 진 벨을 가리키고 있었다. 천구백팔십오 년 유월 이십칠 일 래리 진 벨은 마침내 체포되었다. 체포된 래리 진 벨의 모습은 그가 저지른 끔찍한 범죄와는 전혀 어울리지 않았다. 그는 차분했고 매우 조용한 말투를 가진 평범한 남자처럼 보였다. 천구백사십구 년 시월 삼십 일에 태어난 그는 천구백칠십 년에 해병대에 입대했지만 총기 손질 중 실수로 자신의 무릎을 쏴 일 년도 채 안 되어 불명예 제대했다. 이후 교도소 경비원으로 잠시 일하다가 아내, 아들과 함께 사우스캐롤라이나 록힐로 이주했다. 천구백칠십육 년 아내와 이혼한 후 혼자 살고 있었다. 그의 과거를 파헤치자 예상대로 어두운 이력들이 드러났다. 그는 십 대 시절 친척을 성적으로 학대했으며 여성을 지속적으로 괴롭힌 전과가 있었다. 그의 방을 수색했을 때 수많은 포르노 잡지가 발견되었다. 또한 그는 이번 사건 외에 다른 실종 사건의 유력한 용의자이기도 했다. 천구백팔십사 년 실종된 직장 동료의 여자친구 샌디 일레인 코넷 사건, 그리고 천구백칠십오 년 그의 집 근처 아파트에서 마지막으로 목격된 후 사라진 데니스 뉴섬 포치 사건도 모두 그와의 연관성이 의심되었다. 재판 과정 내내 래리 진 벨은 자신의 혐의를 완강히 부인했다. 그는 샤리 스미스와 데브라 헬믹의 죽음에 대해 단 한 번도 자백하지 않았다. 하지만 그가 남긴 명백한 증거들 앞에서는 어떠한 변명도 통하지 않았다. 배심원단은 그에게 두 건의 살인 혐의에 대해 모두 유죄를 판결했고 법원은 사형을 선고했다. 스미스 가족을 지옥으로 몰아넣고 어린 소녀의 생명을 앗아갔으며 지역사회 전체를 공포에 떨게 했던 악마. 그는 천구백구십육 년 시월 사 일 마침내 전기의자 위에서 자신의 죗값을 치렀다. 한 소녀가 죽음의 문턱에서 남긴 노란 메모지 위의 마지막 유언. 그것은 슬픔과 절망의 상징이었지만 동시에 교활한 살인마의 가면을 벗겨낸 결정적인 열쇠가 되었다.
샤리 페이 스미스는 비록 짧은 생을 마감했지만 그녀가 남긴 보이지 않는 흔적은 또 다른 희생을 막고 악을 심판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던 것이다. 그녀의 영혼은 그녀가 마지막 편지에서 썼던 것처럼 정말로 남겨진 이들의 곁에 머물며 그들을 지켜주었을지도 모른다.